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가톨릭에 대해서 짚어봐야 될 것이 있어요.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연옥제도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 연옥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그 캐톨릭 교리 문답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연옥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과 지옥 사이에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사람이 죽은 다음에 죄의 그림자도 없는 깨끗한 영혼은 어디로 가고? 천국으로 가고, 큰 죄, 대죄 중에서도 하나님을 영영 등을 진 사람들은 어디로 간다고요? 지옥으로 간다 써 있어요. 그리고 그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간다? 연옥으로 간다. 자, 그래서 이제 연옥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연옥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연옥에서 천국으로 가려면은 뭔가 보속하는 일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예, 대신 무엇인가를 드리고 그리고 죄사함을 받아야만 천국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연옥에서 보속하는 방법은 뭐냐? 죄를 충분히 속량받거나 합당한 형벌을 받기까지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니 자기의 부모가 말이에요. 고통을 당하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겠어요? 여러분들의 부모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 좋겠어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연옥에 가서 혹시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한다? 그 후손들이 그 고통을 빨리 풀어줘야 된다. 그래서 천국으로 보내야 된다. 그래서 대신 미사를 열심히 드린다든가, 기도를 열심히 한다든가, 또 어느 정도 헌금을 한다든가, 또 어떤 선행을 한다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이 연옥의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요, 이 천주교의 연옥 주장을 보게 되면 주로 유전에서 이 연옥설의 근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예, 마카비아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을 근거로 어, 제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통적인 그러한 이제 우리 성경으로 통해서 볼 때에 이 연옥은 성경적 근거가 없고요. 예. 그리고 동방과 희랍 사상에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서 누가 만들었다고요? 최초의 교황이었던 그레고리 일 세가 오백구십 년에 이제 교황이 됐던 그 그레고리 일 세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이 그레고리 일 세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이제 한편 강도를 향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근데 그 낙원이라고 하는 말 대신에 연옥이라고 고쳐 쓴 것을 보게 되죠. 특별히 천주교는요, 우상숭배와 미신적인 일들이 참 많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가장 미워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천주교는 마리아상을 비롯해서 많은 성상을 만들어 놓고요. 뿐만 아니라 유골숭배, 성체숭배, 뭐 이런 많은 그 우상숭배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천주교에서 숭배하는 것들을 잠깐 보면은 거기 뭐가 있냐면 성상 숭배가 있어요. 성인이나 교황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절하거나 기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유골 숭배도 있어요. 성인이라고 칭하는 유골과 유품 숭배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죠. 또 성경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성경적으로도 그런 거 하라 그랬어요. 하지 말라 그랬죠. 그 다음에 성체 숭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미사를 지낼 때 떡이 그리스도로 변화된다 그랬잖아요. 그리스도 몸으로. 그래서 그 떡에게 절하고 복을 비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성체조배, 성체 강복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천사들을 숭배해요. 성인 숭배 일부로서 예, 천사에게 기도하는 등의 숭배를 얘기하죠. 그리고는 십자가상도 숭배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특별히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천주교에서 보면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모양을 만든 거 있잖아요. 네, 그거죠. 그래서 천주교를 믿는 분들은 가정이나 성당 혹은 경영하는 사업장에서 걸어놓는 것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기독교는 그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있는 십자가는 안 걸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런 형상을 걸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성화까지 숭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일생이나 혹은 유명한 어떤 신자들의 성화를 숭배하는 것을 보게 되죠. 어떤 사람은 감상한다고 그러는데 감상 정도가 아니죠. 예, 그런 걸 보면서 그 앞에서 어, 묵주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 이런 거는 조금 좀 지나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특별히요, 이 천주교에서 보면은 십자성호를 그리는 것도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예, 왜 십자성호를 그리죠? 우리 기독교인들이 십자성호 그리는 거 봤어요? 아니요, 한 사람도 안 그리죠. 근데 이 천주교인들이 기도할 때는 흔히 예, 볼 수 있는 건데 손으로 십자가를 긋죠. 저들은 손으로 열십자를 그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저들 가운데 임한다. 그리고 어, 또 영육에 대한 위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 또 사탄은 그것을 어, 두려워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은 십자성호를 긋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천주교에서 성수 뿌리는 거 봤어요? 물 뿌리는 거 말하죠. 네. 성수라고 하는 거는요, 보통 물에다가 소금을 넣는 거예요. 그런데 신부가 특별히 어떤 그 축복, 신부가 특별히 이제 축복한 물인데 천주교 의식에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성수를 뿌리면은 질병이 떠나가고 악령을 추방하는 효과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전에 보면은 김수환 추기경이 예, 돌아가셨을 때에 그 이제 정진석 추기경이죠. 그분이 성수를 뿌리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예, 그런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 또 많이 아는 건 뭐냐면은 묵주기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묵주라고 하는 것은 불교의 염불과 같은 거죠. 염주와 같은 거죠. 그래서 열다섯 개의 묶음으로 한 사슬이 되어 있, 사슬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세면서 기도하는 것을 갖다가 묵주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할까 이거를요? 이 묵주기도를 하게 되면은, 예? 교회와 사회와 개인의 영혼을 위협하는 모든 악을 물리치는 힘이 있다. 그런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이 천주교는요, 우리 기독교와 달리 죽은 자를 위한 기도를 하죠. 어. 그래서 그들은 죽은 자뿐 아니라 죽은 조상에게도 제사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또 성로신공과 성월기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어, 거룩한 거리, 거룩한 벽을 예, 의미하는 건데, 성로, 거룩한 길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성로신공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수난 중에 빌라도의 관저로부터 갈보리 십자가까지 거리를 걸으면서 그리스도의 수난을 묵상하는 것인데, 대부분 천주교인들은 그곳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성정, 아, 성당 좌우 벽에다가 그 사실을 이제 기록해 놓고, 그리고 기, 그 앞을 지나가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성로 신공이, 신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우리 십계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우리 기독교 십계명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 있죠, 그죠? 천주교는 십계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그들도 있겠죠. 그럼 같을까요? 틀릴까요? 어, 분명히 예, 성경을 믿는다고 한다면은 똑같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차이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무슨 차이인지 아세요? 그 천주교를 알려드립니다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천주교의 십계명이 나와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자, 우리 제일 계명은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잖아요. 근데 천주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이, 하나이신 천주를 흠숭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같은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우리 기독교에는 제이 계명이 뭐죠? 우상을 만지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천주교에는 제이 계명이 천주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라. 우리 삼 계명이 뭐냐면은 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이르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삼 계명이 이 계명이 됐어요. 어, 그러면 이 계명은 어디 갔죠? 사라져버렸어요.
왜냐하면은 예, 형상을 만들지 말고 그 형상에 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이 이 계명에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사실 기독교의 천주교인들은 형상에다 절을 하고 형상을 만들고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꺼림칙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이 계명이 없어요. 싹 빼버렸어요. 그리고는 하나씩 전부 내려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게 이제 삼 계명으로 내려오게 되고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오 계명이 사 계명으로 내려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오 계명에는 살인하지 말라. 육 계명에는 가장 귀한 인간의 정조를 보존하라. 즉 간음하지 말라. 그리고 이제 기독교에서는 칠 계명이 육 계명이 됐고요. 하나씩 다 내려와요. 그리고 이제 팔 계명이 거짓말하지 말라. 그리고 십 계명이 남의 재산을 탐내지 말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 계명도 우리 기독교 계명하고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 기독교의 구 계명이 팔 계명으로 내려가면서 또 거기에는 이제 그 구 계명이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까 이 계명이 없어졌다 그랬잖아요. 우리 기독교의 이 계명이 없어졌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아홉 개 계명밖에 안 되니까 십 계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아홉 번째 계명으로 다 뭘 집어넣느냐 하면은 모든 음란한 생각을 버려라. 이걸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십 계명을 맞췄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뭘 빼고 싶은 거예요? 이 계명을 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 형상을 만들지 말고 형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그 계명을 싹 빼버렸던 이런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에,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우리 기독교는요, 성경이 기본이고 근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도들도 성경을 가르쳤고요. 초대교회 사도들도. 지금도 우리 목사님들은 성경만 가르쳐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성경에 나오는 교리가 같을까요? 틀릴까요? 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환경과 상황과 시대에 따라서 네, 설명은 좀 달라진다고 한다 할지라도 그 본질, 그 뼈대만큼은 바뀌어질 수가 없죠. 근데 기독교는, 아니, 천주교는 어떻습니까? 천주교에 보면은요, 많은 것들이 예, 성경 외에 교리로 들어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없는 내용을 교리화한 것들이 있는데 그게 몇 가지나 될까요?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아요. 왜냐하면 교황들이 발표하면 그냥 그것이 하나의 교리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마리아 숭배를 사백오십일 년부터 그들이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교황이라고 하는 칭호는 오백구십 년에 세워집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레고리 일 세가 뭔가 이 종교를 통해서 정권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거죠. 그리고 십자가나 초상화나 성자상이나 그런 것들, 유골이나 이런 것들을 숭배하게 된 거는 언제부터냐면 칠백팔십팔 년서부터. 예. 그리고 이제 기도는 마리아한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팔백 년이 돼서야 그것이 이제 교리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성수라고 얘기했죠. 아까 말했지만 소금물이죠. 예, 그거를 갖다가 어, 이제, 에, 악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그 거룩한 물이다라고 공인한 것이 팔백오십 년이고요. 그리고 신부가 이제 독신으로 살아야 된다는 규정도 천칠십구 년에 만들어집니다. 또 그 천주교인들이 이제 하고 있는 그 묵주, 염주기도 있잖아요. 염주. 예, 그거는 언제, 에, 발표가 됐냐면 천구십 년이 돼서야 이제, 에, 기독, 에, 천주교에서 그거를, 어, 허용을 했습니다. 천구십일 년에는 면죄부가, 아, 이제 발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천백 년에 가서야, 아, 미사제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천백팔십사 년도에는 이거는 교리는 아닙니다만은 종교재판소가 설치가 돼요. 그러면서, 어, 이 캐톨릭의 그 잘못된 교리에 반대하는 기독교인들을 그냥 가차없이 죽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이후로 수천만 명이 죽었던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천백구십 년이 돼서는 면죄부 판매를 시작했고요. 천이백십오 년에는 고해성사제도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천이백십오 년에 화체설이 이제 또 생겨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천이백이십구 년에는 평신도 성경 구독 금지령을 내려요. 왜냐하면 성경을 읽으면은 평신도들이 뭔가 사제가 가리키는 거하고 좀 틀리잖아요. 그럼 왜 그렇습니까? 이게 골치 아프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성경 구독을 금지시킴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중세 암흑시대가 돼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지금도 그 천주교인들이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연옥설, 그건 언제 시작했을까? 그는 천사백삼십구 년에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외경을 성경으로 채택한 것이 천오백사십육 년이에요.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성모 마리아의 기도라고 해서 성모송이 예, 완성이 되는데 그게 천오백육십팔 년도.
근데 아직은 이때까지도요, 성모 마리아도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천팔백오십사 년이 돼가지고서는 마리아는 죄가 없다, 무죄잉태설을 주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는 또 천팔백칠십 년대는 이제 마리아의 남편이었던 요셉을 교회의 수호신으로 어, 또 이제 세우고 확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천구백십칠 년에 마리아가 은총의 중재자라고 하는 그러한 교리를 또 세우죠. 그리고 삼십일 년에 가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가서 비로소 마리아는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예, 예수님의 어머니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신모라고 하는, 예, 그런 것을 확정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에 가갖고 무슨 일이 있었다 그랬죠? 마리아의 부활 승천설. 아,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 전까지는요, 마리아가 부활했다는 거 얘기하지 않았어요. 승천했다는 거 믿지 않았어요. 어, 근데 갑자기 오십 년에 교황청에서 발표하면서, 그러면서 마리아가 부활한 게 되고요, 승천한 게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도에는 마리아의 종신처녀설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 안 나왔다는 거죠. 예. 성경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리고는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에 가서 모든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이런 것을 발표하는 거죠. 자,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천주교는 어떤가? 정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요, 기독교가 변질된 내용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냥 느끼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천주교는요, 우리 기독교와 근본적으로 많은 교리들이 다 달라요. 성경관이 먼저 다르잖아요. 신관이 다르잖아요. 예수님에 대한 기독관이 다르잖아요. 사람들에 대한 인간관도 다르고요. 그리고 구원받는 얘기도 다르잖아요. 구원관도 달라요. 교회관도 다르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종말관까지 달라요. 그러니까 기독교와 일치하는 것이 어, 이상하네요. 거의 하나도 발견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러면 기독교가, 아, 천주교가 왜 이렇게 변질이 됐는가 그거죠. 그것은 에이디 오백구십 년에 그레고리 일 세가 최초로 로마 교황이 되면서 종교를 정치적으로 이용, 이용하기 시작될 때부터 이제 바뀌기 시작을 하고요. 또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방신을 인정하고 또 성경을 보지 못하게 하고요. 그러면서 인본주의적인 어떤 전통과 구전을 내세우면서 모든 성도들을 기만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이제 천주교에서 주장하는 것들을 많이 봤잖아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때요? 천주교도 우리 기독교와 똑같은 기독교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은요, 그들은 어, 다신교를 믿는 종교 통합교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목사이기 때문에 기독교는 옳다, 천주교는 그르다, 그런 게 아니고요. 성경을 근거로 해서 성경 중심으로 성경에 대한 내용만을 얘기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천주교를 향해서 잘못됐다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예. 같이 예수 믿으면서 한 형제로서 살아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천주교는요, 세상의 모든 종교와 의식을 모두 수용해버렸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로마교, 로마교의 축제와 의식, 바벨론교의 그 어미와 아기 숭배 같은 거, 이집트교의 태왕신, 그래서 성찬시에 둥근 흰 과자를 사용하죠. 그리고 이슬람의 어떤 금식과 독경, 그리고 불교의 묵주와 촛불, 그리고 십자가와 교회, 유대교의 경전과 사제제도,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냥 뭐 쉽게 말하면 전부 그냥 이렇게 다 그냥 포용한다라고는 하는데 짬뽕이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천주교는 그들 나름대로는 기독교라고 얘기하는데 변질된 기독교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만약에 천주교에 김수환 추기경님처럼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저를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당장 이단이라고 그러지 않겠어요? 네. 지금 바로 천주교가 이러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천주교는 역사적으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정통 기독교를 가장 싫어하는 것이 또 천주교이기도 하죠. 그 천주교의 문서에서 밝혀진 바를 보게 되면은요, 에이디 천백 년에서 천팔백 년 사이에 육천팔백만 명의 복음적인 기독교인들이 처형을 받습니다. 다시 말하면은요, 매년 평균 약 백만 명 정도가 죽은 거예요. 이 기록은 바티칸 도서관에 다 보관돼 있어요. 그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죽일 적에도요, 처형 방법이 굉장히 잔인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은 목을 매달기도 하고요, 또 십자가 처형을 하기도 하고요, 눈알을 빼기도 하고요, 인체를 국수 빼듯이 날카로운 기계로 압사시키기도 하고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그렇게 핍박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뭐 천주교의 작은 집으로 분가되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의 본질을 주장하고자 했던 사람들이 늘 있었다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간 것, 또 초대교회의 그 예수님의 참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잘 알아야 되겠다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는요, 사실 뭐 천주교인이라고 해서 또 다른 종교인이라고 해서 무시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또 그러고 싶지도 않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모두를 다 존귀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이니까요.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 바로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 한평생 살다가 그냥 죽으면서 끝이라 그러면, 그만이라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무슨 뭐 천주교인들이나 불교인들이나 여호와의 증인들이나 몰몬교들이나 무신론자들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 예수 바로 믿읍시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들도 예수를 바로 믿고 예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천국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바로 믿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들이 만약에 지옥에 떨어진다고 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예수님께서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그러셨는데 그들도 우리의 이웃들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이웃을 우리 몸처럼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도 천국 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